3:30 when I called you up, said I need you now 'cause I'm losing patience. By 4 you were knocking on my door.
오늘은 뭔 얘기를 하려다가 나 진짜 이 코로나 때문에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나가지도 못하고, 나가기는 하지만 늘 그냥 볼일만 보고 와요. 항상 조금 보고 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하고 금방 돌아오고, 아 맞다 코로나 또 하고 이렇게 어느샌가 내 일상이 그렇게 돼버렸어. 그래도 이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하고, 너무 마스크 쓰고 다니기 솔직히 갑갑해. 여름에는 정말 힘들어. 나도 얇은 걸 막 추천하고 괜찮지 이 더운 날 뭐라고 하지만 이건 진짜 마스크 맨날 쓰고 다니는 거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더위를 하거나 땀이 많거나 열이 많은 분들은 진짜 아무리 뭘 이렇게 갖다 쳐 바른다고 이게 갖다 붙이는 거는 진짜 곤욕이에요. 원래 땀 많아서 더 힘들어 죽겠는데 그런 거지. 그러니까 이 빨리 코로나가 장식되고 끝났으면 좋겠어. 빨리. 내가 봤을 때 한 내년까지 갈 것 같은데. 근데 다른 나라는 왜 말도 안 되게 마스크 안 쓰고 다니냐. 나도 처음에는 빨리 끝날 줄 알고 그냥 뭐 이렇게 빨리 마스크 안 쓰고 뭐 그냥 그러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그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도 이 코로나가 심각한 건 알아야지. 이거 생각보다 이거 사망률이 엄청나게 많더만. 와, 이게 생각보다 많아. 감염장소에서 병원도 지금, 응? 그 상황 얘기한 게 내가 지금 한 몇 달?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냥 안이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심상치 않죠. 내가 깜짝 놀랐던 건 뭐냐면 신고자 수가 800건, 900건 사이 대략? 미친 거지. 심각한데 이거 심각한 수준이죠. 권고사항으로 끝나면 안 돼요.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 뭐 어느 세라도 똑같이 권고사항하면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해. 아, 써도 되겠고 안 써도 되겠구나. 권고잖아. 쓰든 말든 권고잖아. 강력하게 안 하면요, 사람의 인간의 뇌는 생각해 드는 게 뭐냐면, 괜찮네? 많이 괜찮아졌나 보다, 코로나. 그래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권고야. 지금 아이들에 있는 사건 하나가 또 터졌잖아요. 그 사건 진짜 아이들 뭔 죄냐 진짜.
지금 격분이 일어나. 대한민국 온 지금 정부 형님, 누님들 지금 난리 났어 지금. 그냥 쉬쉬하고 있다가 그냥 그런 괜찮겠지 했다가 결국에는 이 파장까지 또 와버렸잖아. 여름에는 더 특히 조심해야 돼. 알지? 형님들이나 누님들, 뭐 친구분들이 더 잘 알잖아. 거기 종사하신 분은 더더욱 더 잘 알고. 여름에요, 관리 잘못하면 겨울보다도 더 심각한 게 원래 관리를 더 잘해야 되지만 여름에는 특히 더 관리를 잘해야 돼. 음식 같은 경우 금방 상하고 금방 변질돼. 그거는 진짜 매일 귀가 따갑도록 듣는 거잖아. 음식 갖다 장난치는 사람들은 진짜 그거는 살인죄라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진짜 착각하는 게 있는데, 나 진짜 법도 진짜 웃긴 게 음식은 사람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거 갖다 장난치고 처벌을 그렇게 약하게 하는 사람들은, 아니 내 같으면 그거 좀 박탈해야지, 자격증. 아예 영원히 못하도록. 살인을 저질렀는데 다른 업종을 찾아보든가 다른 일을 하든가 그 업종에서는 퇴출시켜야지. 좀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튼 이번 영상 사랑의 갑자기 또 무겁게 나왔는데 어쩔 수 없어. 세상이라는 게 참. 특히 외국도 나 축구를 좋아하지만 야, 아무 코로나 때문에 조금 수위를 조금만 낮춰주는 거야. 그 팬 나도 알지. 그 입장. <laughs> 그 수위야. 야, 그 얼마나, 야, 나 같아도, 야. 진짜 흥분의 도가니야, 그치. 근데 코로나잖아. 코로나 때문에. 이 주취할 수 없어. 집에서 그냥, 환성 지르면 되잖아. 밖에서 나가고 싶은 거야. 야, 나 같으면 나도 운동대를 떠날 정도로, 함성 지르고 막 박수치고 막 어마어마한데, 근데 그 심정 모르는 건 아니지만 코로나를 걸리면 또 더 힘들어지잖아. 기쁨은 잠시지만 코로나 병 걸리면 오래 지속된단 말이야. 그러면 가정이든 어디 일터든 다 힘들어지니까 조금만 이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는 빨리 그 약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맨날 이렇게 닦는 거, 뿌리는 거 안 된다고 그러죠. 이 닦는 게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그 닦는 게 또 이제 안 할 수 있는 그런 빨리 그게 나왔으면 좋겠어.
주사, 약품이 나와야지. 빨리 주사를 맞든 먹는 약을 빨리 출시를 하든 빨리 바이러스를 영원히 잠재울 수 있는 그런 게 나왔으면 진심으로 좋겠네요. 오늘 그래서 그다음 이건 얘기로 좀 갔지만 어쩔 수 없잖아. 빨리 이런 거를 알리고 홍보를 해야 이 사람들의 격감심을 갖고 하지. 내가 진짜 말하고 싶으면 광고 좀 하지 마. 사람이라는 거는 듣는 사람은요, 10명 중에 한두 명밖에 안 해. 광고는 진짜로. 안 그랬으면 내가 좋아하는 이 뉴스에 맨날 터지겠니. 형님들, 누님들, 친구들, 뭐 아는 동생님들 다 뭐 힘든 거 알아. 알아도 거기 올라간 자리는 진짜 날 한번 살려보겠다고 그 자리에 앉으신 거잖아요. 나도 그걸 믿고 뽑아준 거고, 제발 좀 저 또한 형님들 응원하니까, 누님들, 어르신들 다 응원해 하니까 등등등. 그러니까 제발 아니하게 좀 일을 안 했으면 좋겠어. 누가 봐도 저거는 화가 나는 일이라는 걸 먼저 캐치해가지고 좀 그런 일들을 좀 먼저 방지하고, 먼저 그 일이 안 일어나도록 꼭 소일도 외양간 고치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다들 능력들이 있으신데 다들 보면은 누군가 하겠지, 누군가 하겠지. 아, 그거 안 된다니까. 본인이 봤으면 본인이 직접 해야 돼요. 미루면 미루면 결국에는 알잖아. 영향은 미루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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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느 곳이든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그리고 잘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믿어보는 입장에서 말씀드렸고요.
On my door. I said love is a two-way road, you don't care no more, am I going crazy? Needed you just to help forget it all. And it was easy, you put the records on to replay, dance till we couldn't see straight, till the morning came along.